뒷광대라는 것은 광대활을 안으로 밀어넣는 과정에서 temporal process라는 뼈가 일부 남는 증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증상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수술 직후에 또는 수술 도중에 이러한 temporal process를 삭제해서 고정하는 방식을 선호하는데요. 하지만 수술 후에도 이렇게 뒷광대가 돌출된 temporal process가 남아있다면 간단한 절개를 통해서 그 부분의 뼈만 갈아주는 이런 수술을 한다면 그런 문제는 좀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흔히들 광대 수술 후에, 옆광대 수술 후에 어, 뒷광대라고 해서 이쪽 부위가 조금 튀어나오는, 그러니까 광대축소술 후에 아치 절골 부위 후방에서 약간 돌출된 듯한 느낌을 많이 호소하시는 듯 합니다. 어, 이 부위는 사실은 측두골이 있는 부위로서 측두골이 손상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절골을 할 때, 아치 절골을 할 때 약간 측두골 process, 그러니까 temporal process와 zygomatic arch가 만나는 이 부위 약간 전방으로 절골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절골술을 시행하고 남는 temporal process가 이렇게 남아서 뒷광대를 형성하게 되는데요. 어, 광대 수술 후에 조금 세밀하게 수술해 주시는 분들은 이쪽을 조금 처리를 해서 이러한 뒷광대 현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해줄 수도 있고요. 또는 최대한 절골 부위를 측두골 쪽으로 이렇게 후방으로 해서 이런 뒷광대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아치 부위에도 플레이트를 사용한 고정을 자주 사용하면서 남아있는 temporal process와 플레이트와 스크류 두께로 인해서 이렇게 뒷광대에 증상이 남아있는 경우를 호소하는 분들이 종종, 어, 제게 문의를 주시곤 합니다. 어, 씨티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플레이트와 스크류가 박혀서 금속 음영이 이렇게 복잡하게 나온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거를 조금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이렇게 금속만 보이게 뼈와 좀 금속을 더 잘 보이는 음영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플레이트가 이렇게 위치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쪽도 플레이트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자세히 확대를 해서 보면 이 부위에는 플레이트와 스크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뼈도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을 지금 요 부위죠. 요 모양으로 뼈가 남아있고 아치절골 뼈가 이렇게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반대쪽에서 보면은 뼈는 여기까지밖에 없는 듯 하고요. 이쪽 부위에서는 이 아치 부위와 이 temporal process가 약간 떨어져 있는 모습이 관찰되고, 자세히 보면 이 플레이트도 연속성이 좀 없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면 조금 끊어진 듯한 느낌이 관찰이 됩니다. 스크류는 세 개가 박혀 있고요. 그러니까 이 플레이트와 이 플레이트 선이 약간 여기서 끊어진 듯한 이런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이렇게 보셔도 여기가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아치는 좀 과교정돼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남아있는 temporal process와의 어, 본 유합이, 그러니까 뼈 유합이 이루어지지 않은 듯한 그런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은 이 뒷광대가 튀어나온 모습이 이제 신경이 쓰인다. 이제 뭐 씻을 때마다 또는 머리가 짧으신 분인데 이 모습이 좀 튀어나온 게 신경이 쓰인다 하셔서 환자분한테 이 플레이트와 스크류를 제거를 하면서 이 앞쪽 체부와 뭐 뒤쪽 광대 다 플레이트 스크류를 제거를 하면서 이쪽에 temporal process가 튀어나온 부분을 조금 갈아주는 그런 삭제하는 작업을 시행한 모습입니다. 어, 이쪽 모습이 수술 후의 모습인데요. 한 이만큼까지 튀어나와 있던 뼈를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갈아준 모습입니다. 근데 아치와 temporal process의 어, 뼈의 연속성은 이제 깨져 있는 상태죠. 제가 뭐 플레이트 제거하면서 이쪽 뼈를 제거한 건 아니고요. 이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씨티에서 뭐 연결이 돼 있다라고 이제 조금 우기듯이 주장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실제 열고 들어가 보면 이쪽은 뼈끼리 연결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걸 갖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아치가 체부에서 단단히 붙어 있기만 하면 여기 조금 떨어져 있다고 해서 뭐 크게 건강상이나 기능상으로의 문제를 야기하지는 않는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